그런 가장 위험한 인물에 대한 지금 탄핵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윤석열에게만 승복하라고 해야지 왜 피해자인 야당 국민들에게 승복하라고 하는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도덕이라는 것은 그냥 기계적으로 양비론, 양시론을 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사이 유행하는 이 승복 강요죠. 승복 압박이라고 할까? 이걸 한번 제가 비판을 하고 주로 제일 많이 하고 있는데, 양비론적으로 윤석열도 승복하고 이재명도 승복하라 뭐 이런 논지를 펴고 있는데, 류의 사설에 대해서 댓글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왜 여야 지도자들이 헌재의 탄핵 결과에 승복해야 하지? 당사자가 윤 대통령 아닌가? 생각해봐. 한밤중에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비상계엄이란 옳지 못한 수단으로 국회에 쳐들어간 대통령이 승복한다고 해야 하는 것 아닌가? 윤 대통령의 승복 여부가 중요하지 왜 여야 지도자가 승복해야 하냐고. 윤 대통령이 승복은커녕 계속 불을 지르고 있는데 왜 여야 지도자는 꺼내? 본말이 뒤집힌 논리다. 또 있습니다. 조선일보 책임도 큽니다. 그동안 법조팀이 나서서 헌재의 권위를 훼손하고 재판 진행에 계속 딴지를 걸었어요. 어제는 헌재가 억지로 전원일치를 만들고 있는 것처럼 왜곡하기도 했습니다. 판결에 불복하게 되는 밑밥 까는 작업을 지난 1, 2개월 동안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설을 쓰다니 무슨 정신분열증입니까? 아마 선거가 나면 일주일은 시끄러울 겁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은 윤석열 탄핵을 예상합니다. 심지어 윤 지지자들도 그래요. 탄핵 반대를 외치는 것은 결과를 알기에 더 목청을 높이는 것입니다. 탄핵 찬성파들이 세가 적어 보이는 이유도 같습니다. 어차피 탄핵인데 뭘 거리로 나가나 이런 생각이 있는 겁니다. 나도 그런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만일 정말 탄핵안이 기각되어 윤석열이 대통령직에 복귀한다? 그러면 탄핵에 찬성하는 60%의 국민들이 정말 광분하게 됩니다. 아무튼 조선일보 헌재 불신을 조장하는 억지기사 이제 중단하세요. 조선일보부터 헌재 결정에 승복하길 바랍니다. 또 있습니다. 요즘 박근혜 애국론이 심심찮게 나온다. 탄핵 국면에서도 묵묵히 나라 안위를 걱정하던 박근혜 대통령이 진정한 애국자였다는 것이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뭐야? 편지 정치, 메신저 정치, 그것도 모자라 관저 정치, 옥중 정치에까지 광장의 판을 더욱 키우고 있잖아. 헌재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승복하겠다는 말 한마디도 없잖아. 그러면서 계속 불을 지피고 있잖아. 거기에 편성하는 것들까지 합세하여 이제 내전 걱정까지 하게 되었다고. 그러니 박근혜 애국론이 나오지 않을까? 않을 수 있어? 아니, 승복을 약속해야 할 윤석열 대통령이 승복을 하지 않고 있는데, 그럼 계속 윤석열 대통령을 승복하라고 공격을 해야지 왜 야당을 공격하느냐? 그 말이 맞지 않습니까? 조선일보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헌법재판소 출입하는 법조팀 기자들, 헌재 불신을 조장하는 이상한 의혹 제기 중단하세요. 이제는 조용히 결과를 기다릴 때입니다. 박모, 김모 기자들이 그동안 내란죄와 탄핵 사건을 구분하지 못하고 마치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으면 탄핵이 기각되어야 하는 것처럼 기사를 써온 것은 무지의 소치이자 매우 정상적이지 못한 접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1월 중순에 접어들어서 왜 논조가 그렇게 획 바뀌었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조선일보부터 군말 없이 헌재 결정에 따라주길 바랍니다. 윤 지지자들 자극하고 선동질을 하는 기사나 사설을 쓰면 안 됩니다. 나는 12.3 정변 이후 일관되게 윤석열의 탄핵 및 파면을 주장해 왔습니다. 그게 정의이고 법치주의에 부합되고 헌법을 수호하는 길이라고 생각해 왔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분의 댓글입니다. 지금 아무리 시끄러워도 헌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승복하겠다는 대통령 한마디면 모든 것이 끝난다. 그런 그가 그렇게 하지 않잖아. 언론은 왜 직접 당사자인 윤석열한테는 아무 말도 못해? 왜 직접 당사자도 아닌 여야 지도자는 꺼내? 광장이 아무리 시끄럽든 정치권이 아무리 편을 나누어 싸우든 대통령 한마디면 끝날 일이다. 지금 이리 나라가 어지러운 원인 제공자가 다름 아닌 대통령이다. 이재명이라고? 이재명이 대통령이냐고. 윤 대통령이 지금껏 한 일을 쭉 돌이켜보라. 그가 나라 앞일을 걱정이나 하는 사람인 것 같아? 이들의 이야기를 쭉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형사재판 결과는 늦게 나오니까 우선 징계를 하여 현직에서 물러나게 함으로써 후환의 위험을 제거하겠다는 것이 헌법재판소 탄핵심판의 본질입니다. 야당과 국민과 회사 사장은 피해자인데 가해자와 동격으로 취급하여 같이 승복해라고 하는 것은 정의의 법칙에 위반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헌재의 결정은 다시 다툴 수 없으므로 뒤집을 수 없습니다. 승복하고 말고가 필요가 없어요. 헌재의 결정에 대한 찬반 의사표시는 헌법이 보장하는 양심의 자유입니다. 이런 의견 표시까지 못하게 하는 것은 헌법 위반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위반 행위는 세계가 실시간으로 지켜보았으므로 자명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를 파면하지 않고 복귀시킨다면, 즉 내란 우두머리 혐의자가 국군과 경찰을 지휘하고 외교 교육을 책임지게 만드는 것은 선량한 국민들에게는 생존의 위험이므로 자유시민으로 살기 위한 국민 저항권 행사의 요건이 될 겁니다. 승복은 윤석열만 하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 끌어들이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